안녕하세요. 홀릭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공지사항에서는 새롭게 시작하는 홀릭 아카데미 교육 콘텐츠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홀릭 아카데미 교육 콘텐츠에서 배우실 수 있는 내용은 첫 번째, 주식, 선물, 옵션, 차트, 이론적인 공부들을 배우실 수 있게 제가 포스팅을 해드립니다. 동영상이 아니라 글로써 포스팅을 해드리는 거고요. 이론적인 내용들을 좀 더 상세하게 아실 수 있고, 그리고 제가 또 여러분들이 직접 책으로 배우는 것보다는 좀 더 쉽게 풀어서 쓰는 그런 내용들을 함께 담아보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선물과 옵션, 만기 동향 체크 해드릴 건데, 어, 이 안에는 또 그죠? 옵션이 만기가 되었을 때 어떻게 결제가 됐는지랑 그리고 좀 더 다양한 내용들을 함께 포함을 시켜드리고 있어요. 차트 부분도 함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국내외 주요 시황 체크 해야죠. <laughs> 그리고 각종 주식의 주요 이슈 체크해드리고요. 공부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투자자님들께 제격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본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만기 동향 체크 같은 경우는 선물과 옵션의 변동폭, 그죠? 이번에 얼마나 좋은 상승이나 하락이 나왔는지, 그리고 전체 변동폭은 얼마고 그동안의 옵션 가격은 얼마나 상승했는지 이런 것들이랑 옵션의 시간 프리미엄이 계속해서 빠지잖아요. 그 현황을 제가 이제 매일매일 계산을 해놔요. 그런 정보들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만기 일에는 어떻게 변동했는지 이런 것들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 공부는 무엇을 공부하냐면 일단 기본적 분석이라는 것과 기술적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기본적 분석을 통해서 경제 분석을 하고 산업 분석을 하고 재무 분석을 하는 거예요. 재무적 분석에서 볼 수 있는 게 흔히 아는 뭐 주당 이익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주가 배수 모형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피이알이라든지 피비알이라든지 어떻게 계산하고 또 이제 이것이 상승하는 추세에 있을 때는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가, 그런 것들을 좀 이론적인 부분을 좀 섞어서 보고요. 그리고 차트 공부가 바로 기술적 분석을 배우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주식 가격을 해석할 건지, 추세 분석, 패턴 분석, 지표 분석, 이제 제일 간단한 게 이런 거고, 뭐 엘리어트 파동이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정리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주식과 차트를 공부를 하면 그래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주식을 찾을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은 좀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물 옵션 공부를 아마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일단은 선물 옵션이라는 거는 기본적인 개념을 확실하게 잡고 가는 게 좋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이론적인 부분을 알고 모름과는 이제 상품을 보는 시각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 해오지 않았던 새로운 전략을 써서 대응할 수도 있고, 그리고 수익 구조 당연히 알려드려야 되고, 어, 추가되는 부분은 이런 거죠. 거래 전략, 차익 거래, 뭐 스프레드 거래, 옵션 합성 같은 부분들 포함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이걸 어디서 볼 수 있냐면 <laughs> 자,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제가 유튜브 채널에도 링크를 걸어 드리긴 했거든요. 네이버에서 홀릭 아카데미를 검색하면 어, 여기 이제 검색 결과에서 나오더라고요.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라고 해서 홀릭 아카데미 교육 콘텐츠라고 하는 거 나옵니다. 어, 이 채널이 제가 새롭게 개설한 <laughs> 홀릭 아카데미 교육 콘텐츠 채널이고요. 지금은 이렇게 기본적인 것들 올라와 있고, 예, 옵션, 선물, 차트, 주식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만기 동향 같이 올라올 거고요. 이번에 그 쿠폰 행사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첫 달 이제 할인된 가격으로 <laughs> 어, 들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 혹시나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홀릭 아카데미 교육 콘텐츠에 나오는 저기 공지사항에도 올려드렸는데, 사실 이론 공부를 한다고 해서 갑자기 막 실전 실력이 확 올라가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런데 이론이라는 개념을 숙지함으로써 내가 그동안 터무니없이 잘못했던 대응과 하지 말아야 할 대응을 구분해낼 수는 있을 거예요. 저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고-, 도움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옵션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특히나 이론적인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부분들을 필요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책 공부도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혼자서 하기에 어려운 부분들을 이제 이런 컨텐츠를 통해서 도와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셔서 질문 올려주셔도 되고, 아니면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읽어주셔도 됩니다. 아, 홀릭 아카데미 교육 콘텐츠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실시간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